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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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신무기가 나와버렸는데 바로 오픈. 오호, 권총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일단 스킨은 요 스킨이랑 요 스킨이 있고요. 5발씩 나가는 권총인가? 데미지는 대충 그 정도 되고요. 일단 빨리 쓸어 가자. 오, 스프레이. 이름이 스프레이네. 오호, 요런 식으로 V를 누르면은 오, 한 번 쏠 때마다 5발씩 나가네. 이야, 이거 왜 이렇게 좋냐? 헤드 다 맞추면은 50 데미지, 5분 40 데미지. 그럼 바로 사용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개인전으로 왔고요. 바로 가자. 일로와! 아, 신권총이 있지. 아, 왜 이렇게 맞추기가 어렵냐? 이거 RPG인데 컷. 야, 이거 왜 이렇게, 아니, 데미지가 개센데? 저기 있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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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왜 이렇게 맞추기가 어려워 이거. 오케이, 컷. 아니, 탄이 없어. 아니, 탄이 너무 부족해. 역시 점사총은 점사총이랑 같이 써야지. 그리고 쟤 힐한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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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무빙. 일로와, 일로와. 컷. 다음, 다음. 까비. 일로, 일로, 일로와. 이게 신무기라, 이 녀석아. 신무기를 맛봐라. 일로와, 일로와. 아, 개 아픈데? 어이구. 컷. 이게 점사무기랑 같이 써야 되는데. 일로와. 아이, 나 죽는다. 일로와. 아! 아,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맞추기가 어려워가지고. 여기다. 힐하지 마. 힐을 왜? 힐하지 마. 힐하지 마. 아, 장전. 아, 내가 죽이려 했는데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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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컷. 야, 데미지 진짜 세다. 이 헤드를 맞춰야 돼. 이 총은.
어이구, 어이구. 컷. 어, 딸피. 아, 까비. 두 발. 아, 다 맞췄는데. 오케이. 오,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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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한 대. 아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그렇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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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올라와. 다 맞춰줄게, 내가. 아, 왜 이렇게 좀 맞추기가 어렵자, 이거. 이야. 근데 이게 진짜 데미지는 1등이다, 이게. 아. 한 발밖에 없네? 넌 내가 잡을, 오케이, 잡았고. 다음. 컷. 역시. 컷. 컷. 한 대. 컷. 아. 일로와, 일로와. 나 내가 잡아줄게. 하나 컷. 뭐야, 저거? 뭐야? 아, 나 핑이 왜 이래? 이쪽에 저기 있는데? 아, 여기 있구나. 오케이, 컷. 아, 아, 연막 안에 있는 애 컷. 에, 마킬. 오케이. 오케이, 너네들 일로와. 내가 다 죽여줄게. 어, 여기 있다. 컷. 오, 살려줘. 장전 한번 싹 해주고. 컷. 아, 왜 이렇게 어렵냐. 이거 버스트 라이플 쓰시던 분들 엄청 잘 쓰실 것 같은데? 어이구. 아, 컷. 컷. 쿠페 컷! 아우, 쿠페 잡아버렸구연. 쟤도 영상 찍고 있나 본데? 어. <laughs> 아, 일로와. 아, 달래한테 죽었어. 야, 일로와, 일로와.
아, 컷! 컷! 다음, 다음. 야, 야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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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에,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한 명만, 한 명만 걸려라. 오케이. 컷. 자, 오늘은 이렇게 한번 이번에 새로 나온 스프레이라는 이 권총을 써봤는데요. 이게 5연발이 돼가지고 진짜 데미지 자체는 엄청 세긴 한데 이게 문제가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연습을 좀 해야 잘 맞을 것 같고, 근데 기존에 버스트 같은 이런 총을 쓰셨던 분들은 확실히 잘 쓰실 것 같긴 합니다. 이것도 비슷한 종류라 살짝. 근데 솔직히 이 정도 데미지면은 권총 중에는 애가 데미지로는 1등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고, 데미지가 너무 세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! 강바!